내게 힘을!
나이스! 고생하셨습니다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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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, 좋다. 근데 이거 뭐야? 결속의 전설 카드팩? 여기 <gasps> 바르칸 있네? 바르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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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르칸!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에이. 자, 그리고 얻었잖아. 그럼 뭐야? 강화 눌러야지. 8번 하자, 8번. 제발. 제발. 나 이거 다시 패하면 장기 70이야. 혹. 이거 왜 안 붙어, 근데? 왜 안 붙어? 근데 왜 안 붙어? 와, 73%에 같아. 어지럽다. 얄루! 자, 그러면 저희 카던 좀 가볼까요? 근데 그거 어떻게 떠? 편린? 그거 어떤 식으로 떠? 그냥 드랍이야? 제가 그 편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10만 골 노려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편린이 떨어지는 게 두 번째 방에서 넘어갈 때 황금방 나올 때가 있잖아. 그것처럼 넘어갈 때 떨어지는 거예요? 그냥 일반 몹에서 랜덤성인 거야? 아, 제발 비틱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제발. 5캐리 0편린? 씁다. 안 들려나? 근데 확실히 애들이 되게 잘 모인다. 편린이다가 내 거야? 아님 투수 거야? 나도 편린 줘! 나도 편린 반짝하는 거 봐보자. 자, 우선 첫 번째 판꽝. 왜 나는 편린 안 떠? 가토도 가봐야 되나? 가토가 잘 나오나 보네? 근데 제가 볼 때는 뭔가 이거 다들 막 골드 먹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<laughs> 뭔가 확률 낮을 것 같긴 하거든? 근데 님들 마하라카 골드보단 좋은 게 뭔지 알아요? 마하라카 골드 때는 누가 먹었는지 떴거든. 그래서 배 아팠거든. 근데 이번에는 누군가가 말하기 전에는 모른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. 그쵸? 에이, 편린 안 나왔다.
나는 편린 떴는데 왜 카드 경험치 2장 주고 끝이야.
1,000원 감사합니다.
나는 애 골드 아니야.
다음엔 골드 뜨겠지. 그러니까 가르가디스 가자. 가토가 잘 뜨는 것 같대, 투수들이. 얄루! 호이, 호차, 호차, 짜잔. 그래서 그 편린이란 거 어떻게 얻는 거예요?
어떻게 뜨는 건데? 수확을 해야 뜨는 거야? 오케이. 나도 편린이란 거 먹어보고 싶다. 가자. 오! 근데 일세인간 찍히네. 잠깐만. 내가 저 말을 채울 수 있을까? 오, 못 채우겠네? 아! 나 이번엔 뜨니? 나 왜 안 떠? 락 걸렸어? 아, 근데 편린 못 먹는 거 좀 꼴받네. 아니, 내가 골드를 바랬어? 아, 10만 골을 바라긴 했어. 근데 편린이 나와야지. 편린도 안 나오네. 개노잼. 루아특. 왜 나만? <laughs> 왜 남들은 다 잘 되는데 왜 나만? 아니, 강선이 형 득템의 재미라면서요. 나 또 왕따 당해? 형 간절해? 내가 간절한 걸까? 내가 편린 하나 먹겠다고 간절해야 할까? 차라리 강화되라고 간절한 게 낫지 않을까? 간절한 게 아니라 심보가 뒤틀린 거예요. 진정한 심보가 뒤틀린 거 모르는구나. 그래서 편린 안 나와? 이래도? 얘 좀 끔찍이네. 하, 쏘나베 가실 분. <laughs> 나 이것도 안 나오면 나 기공사도 있고 유기한 도화가도 있어. 끝까지 간다. 진짜 운빨 개 존망 게임. 얄루! 남들은 그래도 잘 뜬다는데. 어? 골드가 안 뜨고 편린이 뜬다던데. 왜? 나는 어째서? 아, 진짜로 락 걸린 것 같아. 어? 떴다고? 어디? 안 떴잖아. 쓱.
아 크크 아직도 편린을 못 먹은 사람이 있다고?
저 형의 편린.
크크크 같이 못 먹자. 형 먹으면 안 돼 알았지?
<laughs>
제발 나도 아직 못 먹었어.
안 되겠다. 저 토도 먹기 전에 내가 먹어야겠다. 질 때 됐잖아.
야 너 뭐라고 했어? 사기치지 말고 나도 줘라. 형보다 먼저 주면 용서.
<laughs> 내가 저 토도보다는 먼저 먹고 싶다.
아, 포인트 또 날리게 생겼네.
1,000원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마지막에서 딱 하고 뜬다면? 없네요. 나 살짝 의지 꺾이는 중. 마타이가 하실 분. 마타이가 할 사람. 나 진짜 편린 먹기 전까지 운전장 안 가. 칸도 나올 때 됐는데 안 나오나? 호이! 어어. 호이, 차.
오, 1억 1천! 우와, 1억 5천이네? 뭐 강강강이네. 아, 진짜 도대체 편린 언제 떠? <laughs> 진짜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나 이러다 오늘 진짜 못하는 거 아니야?
스마깨님 금강선님 진짜 제발요 이렌 이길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.
아, 제발. 제발 저 투수보다 제가 먼저 먹게 해주세요. 진짜 제발로. 그래서 <clears throat> 편린님? 저 투수만은 이기고 싶은데 왜 안 놔주시죠? 왜 나 빼고 모두가 행복해?
박빙이네. 내 인생 이렇게 손에 땀을 쥐는 스트리머와의 대결은 처음이다.
<laughs>
제발요.
선생님 캐릭터 몇 개 남으심? <laughs> 이거 좀 중요해. 근데 저 투수도 진짜 나처럼 오질나게 안 뜨긴 하나 보다. <laughs>
3캐릭 남았는데 소울이터 계승하고 갈까 고민되는 중. 아, 그 전에 좀 나왔으면.
오케이. 오케이. 내가 이겼다. 내가 먼저 먹는다.
안돼 약탈 제발요 스마깨님.
<laughs> 자, 과연 마지막에 웃고 있는 사람은 어느 쪽일지? 아, 제발 나도 투수가 말하는 뭐 이상한 이펙트와 엄청난 이상한 소리와 나도 그것 좀 들어보자, 진짜.
야, 나 장실 마려운데 이 형 편린 먹을까봐 참으면서 가던 돈다.
<laughs>
방광염 걸리면 니들 탓.
아니, 갔다 오면 되잖아. 저 사람 이상해요. <laughs> 아니, 그 정도로 명경기야 이게? 아이, 편하게 갔다 와요. 어차피 서머나벨 끝나면 제가 먹어 있을 거니까. 아니, 왜 너가 먹는데? <laughs> 유가리아라는 것도 있나요?
조사말 자꾸 누구냐 문 열리면 그게 쉽게 닫힐 것 같아.
<laughs>
임마 혼나볼래?
그만! 그만! 그냥 화장실에 갔다 와! 알았어, 나 여기서 기다릴게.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. 갔다 와.
캬애니에서 라이벌끼리 합심하는 기분이 이런 거냐. 달리자 형 대결 다시 시작.
<laughs> 그래, 가자. 얄루!
오호, 우리 렌형 화나면 말 없어진다고 했는데 지금은 화난 거 아닙니다. 설마 편린 안 나와서 화가 나는 사람이 어딨겠냐고.
예, 그거 한번 제가 내보려고요. 기분이 슬슬 나쁘네요. 나머지 애들 카던까지 안 나오면 방종할래. 데칼은 제가 안 돌아요. 가토 도는 애들이 그나마 소울이터 마탕이? 말고는 다 소나벨 이상 애들만 해가지고 굳이 편린 하나 먹자고 데칼까지 하는 거는 별로인 것 같아서.
이거야? 아.
야, 이 스이부아르 형마저 배신 때리네.
그럼 내가 이긴 건가? 근데 먹었는데 감흥이 없다. <laughs>